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의 클래스 리뷰는 주먹을 부르는 캐릭터 암흑기사입니다. 이 암흑기사는 참 그래요. 내가 할 때는 그렇게 신날 수가 없는데 내가 본캐로 사냥할 때 그때 옆에 암흑기사가 오면 주먹이 부르르 떨립니다. 광역이 개사기라서 그런데요. 다크소울이랑 다크소울 어벤져, 이게 몹 선점력도 좋고 딜도 어느 정도 좋습니다. 그래서 그 효율이 어느 정도냐면 내가 암기를 이렇게 하고 있으면 이렇게 사냥을 돌리고 잠을 자도 괜찮은 걸까? 아침에 일어나면 분명히 죽어있을 것 같은데? 이런 걱정이 들 정도의 캐릭터예요. 뇌신의 체라가 처음 나왔을 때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때보다도 더 불안한 느낌? 아무튼 이 정도 생각을 할 정도로 미친 효율을 보여주는 캐릭터인데요. 내 스펙에서 몹을 잘 잡는 사냥터에서 진짜 이거는 말도 안 되는 효율입니다. 뭐 단적인 예로 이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이벤트 던전 있잖아요. 이벤트 던전. 암흑기사 클래스 리부트 때 이벤트 던전 나왔을 때 그때 이걸 돌리고 좀 깜짝 놀랐습니다. 이 계정이 본캐는 뇌신이에요. 뇌신. 뇌신 같은 경우는 두 시간 이벤트 던전 딱 돌리면 백 몇 개 먹었거든요. 제작 재료를. 그런데 부캐인 이걸로 딱 돌리면 이백 개를 넘게 먹었어요. 두 시간 동안. 거의 일 점 오 배를 넘어서 두 배 가깝게 많이 먹었습니다. 그 상대가 다른 클래스도 아니고 광역에 있어서는 최상위 포식자라고 불리우는 뇌신인데도 그 정도로 미친 효율을 보여줍니다. 광역 하나로는. 그런데 어디까지나 내가 몹을 잘 잡는 사냥터에서는 그렇다는 이야기예요. 몹 한 마리 잡는데 꽤 힘이 들고 아니면 주변에 몹이 없고, 예를 몇 개 들어보면 라바 던전. 라바 던전 같은 경우는 몹 한 마리에 막 칼 몇 개씩 꽂히잖아요. 몹 한 마리 한 마리 잡는 텀이 길다 보니까 이 사역마가 안 쌓입니다. 몹을 잡아야지 확률로 이 사역마가 쌓이고 이걸 방출하는 이런 시스템이거든요. 근데 라바 던전 같은 경우에는 몹 한 마리 잡는 텀이 길다 보니까 사역마가 안 쌓여서 아예 광역이 없는 클래스가 되어버려요. 그리고 몹이 많더라도 내가 그 몹들을 잡는 속도가 느리다면 또는 몹 한 마리가 굉장히 버겁다면 오히려 독이 되는 그런 경우죠. 잠깐 여기 가보면 지금 이 캐릭터 같은 경우는 알비노가 안 돌아갑니다. 한 마리 잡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고 다굴 맞으면 캐릭터가 비명을 질러요. 그런데 이 사역마 덕분에 몹을 쭉 끌어오면서 사냥 자체가 불가능한 이런 상황이 돼요. 그래서 이런 사냥터에서는 사역마를 끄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사역마를 끄면은 어떤 상황이냐? 광역이란 게 아예 없는 캐릭터가 되어버려요. 암흑기사 같은 경우는 광역 스킬이 이거 하나거든요. 뇌신 같은 경우는 체라도 있고 이거 땅 찍는 스킬도 있고 그리고 뇌신검 광역도 있고 신성검사도 세인트 크로스 있고 스톰 있고 투사 같은 경우도 두 개죠. 그리고 인기 클래스는 아니지만 사신 같은 경우도 두 개고, 아무튼 웬만한 격수는 광역이 두 개다라는 개념인데 암흑기사는 이 사역마 하나뿐입니다. 해서 결론은 만만한 사냥터에서는 미친 효율을 보여주지만 내가 좀 움츠려드는 그런 사냥터에서는 아예 광역이 없는 극과 극의 상황이 나옵니다. 그리고 암흑기사는 리넴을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이 해보기에는 좋은 클래스인 것 같아요. 일단 엠피 소모가 거의 없기 때문에 무게에 좀 자유롭습니다. 물론 선점기 다크블레이드가 엠피 사 소모이기는 하거든요. 그런데 이 다크소울로 몹을 잡았을 때 에이치피, 엠피 회복 효과가 있습니다. 물론 일반 등급은 조금 미미하긴 합니다만 그래도 있긴 있어요. 해서 이걸로 커버가 됩니다. 다크블레이드로 사용하는 이 정도는. 그리고 일반 스킬들 전부 배울 때 대부분 아데나 스킬이기 때문에 부담이 없습니다. 여기서 다크 크리티컬, 이거 같은 경우는 명코 스킬이기는 합니다만 스킬 합성에서 나와요. 제가 지금 스킬 합성이 이게 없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스킬 합성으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명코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돼요. 아무튼 사냥에 필요한 일반 스킬 배우는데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그리고 딜적인 부분도 꽤 좋죠. 다크나이트 효과로 사냥할 때 명중을 신경 쓰지 않아도 좋은 클래스고, 물론 요즘은 명중 거의 다 신경 안 쓰죠. 웬만한 버프로 명중 다 올려주고 워낙 컬렉션이 많기 때문에 파던까지도 명중은 거의 신경 안 쓰는 그거이긴 합니다만 암흑기사는 아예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명중에 비례해서 데미지가 증가한다. 이 스탯 창에는 보이지 않는 히든 데미지가 있어요. 여기에는 표시가 안 돼요. 명중 사당 데미지 일로 알려져 있거든요. 거기에다가 언데드 사냥터에서는 데스블레이드 같은 거 사용하고 평소에는 경마족 하나 들고 다니는 이런 무기 선택 부분에서도 꽤 좋은 환경입니다. 그리고 방어력 부분도 좋아요. 한손검의 방패 조합이기 때문에 일단 이게 안정적이고, 그리고 일반 스킬에서 다크 가드라던가 이걸로 물방이랑 마방 올려주죠. 다크 아머라던가 여기서 리덕이랑 물방 또 올려줍니다. 일반 스킬의 방어적인 부분 올려주는 스킬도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사냥터를 좀 봤을 때 초반 사냥터, 에바던전, 용던, 그리고 특수던전 벗당 몽섬, 폭젠존 하인에서부터 설벽 풍등까지 여기는 몹들의 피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몬스터들을 충분히 빨리 잡는 그런 사냥터라 이 사역마가 활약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좀 부담이 될 수 있는 경우는 이 다크소울의 흑마법 결정체 네 개입니다. 이거 한번 쏠 때마다 이백팔십 아데나를 사정없이 갈기는 거거든요. 해서 극초반 사냥터, 몹도 화면에 가득한 편도 아니고 몹 한 마리 한 마리가 아데나도 그렇게 많이 주지 않는 설벽 풍등 전까지는 아데나 밸런스가 좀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냥을 했어요. 몹도 많이 잡고 했는데 실제로 아데나 본 거를 보면은 그렇게 많이 이득은 아닌 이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다는 거죠. 저도 팔십 리세 하면서 몇 번 경험을 했거든요. 어, 몹을 많이 잡긴 했는데 어, 왜 이렇게 아데나가 안 벌렸지? 이런 걸 좀 경험을 해서 저도 그랬기 때문에 아마 시작하시는 입장에서는 분명히 이게 느껴지실 겁니다. 게임이 좀 익숙해지고 영스 좀 배워볼까, 그 생각이 들면 암기가 정말 좋은 것인가, 이런 생각을 좀 하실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혈맹상점에서 판매하는 영스가 한 개밖에 없어요.
이런 캐릭터는 처음 봤습니다. 그래도 다른 클래스들은 영스가 두세 개씩은 팔기 때문에 명코만 모으면 누구나 사명스까지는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암흑기사는 판매하는 영스가 한 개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런 반전이 있기는 합니다. 암흑기사는 다이아로 스킬을 판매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반대로 몇몇 클래스들은 다이아로 배우고 싶어도 못 배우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뇌신의 오버차지라던가 그런 거. 그런데 다이아로 스킬을 배운다는 것 자체가 무소과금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이기는 하죠. 아무튼 다시 돌아와서 계속 부정적인 면을 좀 이야기해보고 싶은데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암흑기사는 영웅 스킬이 그렇게 훌륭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다크블레이드 어벤져, 이거 같은 경우는 다크블레이드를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스킬인데 이거 배우면 일단 장풍 데미지가 좀 세져요. 그래서 실제로 장풍으로 사냥할 맛이 납니다. 그리고 거기에 한손검이 두 칸 효과까지 나는 그것도 있고요. 장풍 데미지가 좀 세지다 보니까 이렇게 on으로 하고 장풍 사냥하면 꽤 신이 나거든요. 진짜 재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엠피 소모가 엄청나다는 거죠. 웬만한 컬렉을 갖고 있지 않는 이상 엠피가 금방 마릅니다. 그리고 다크소울 어벤져는 다크소울 업그레이드 버전인데 이거 차이가 꽤 큽니다. 치명타시 에이치피 회복 기능도 있고요. 그리고 일반 같은 경우는 피 오에 엠피 일 회복인데 영웅은 피 십에 엠피 이 회복입니다. 회복력 부분에서도 성능이 두 배로 올라가요. 그리고 사역마가 네 개까지 저장이 되죠. 그래서 영웅 배우면 사역마 진짜 꾸준하게 뿌립니다. 그리고 카운터 리벤지, 이거는 아까 혈맹상점에서 판매하던 그 스킬인데요. 물약 회복률 팔 퍼센트, 물약 회복량 십 늘려주고 거기에 암흑기사가 카베를 갖게 되는 순간입니다. 회피하고 암흑 데미지 때리고 거기다가 오 회 회피 시 하늘에서 칼 떨어집니다. 그런데 발동률이 그렇게 판타스틱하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인 느낌인데 타이탄 락에 비하면 좀 안 터지는 느낌이랄까? 전설 배우면 좀 더 잘 터지겠죠. 그리고 다크 언데드, 이게 이번에 몹한테도 적용되도록 변경됐어요. 몹을 언데드화 시키고 내가 언데드 무기를 차고 있으면 언데드 추뎀이 이중으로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게 투사의 피어처럼 첫 타에 들어가는 경우는 거의 없죠. 투사 같은 경우는 하트시커 쏠 때 그때 피어가 발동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그래서 암흑기사도 이 다크블레이드 이거 쏠 때 발동하는 경우가 좀 많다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솔직히 사냥면에서는 그렇게 훌륭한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다크 프로텍션, 이거 같은 경우는 데미지 감소 삼 퍼센트 올려주고 방패 등급에 따라 원거리 데미지 감소 효과까지 있습니다. 아무튼 사냥에 필요한 스킬이 이렇게 다섯 개인데 이것들이 그렇게 조화로운 느낌은 아니잖아요. 원래 내가 사냥하던 곳에서는 이걸 배움으로써 슈퍼 울트라로 올라가는데, 다른 한편으로는 이걸 배움으로써 사냥터가 올라가기는 조금 어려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암흑기사는 캐릭터 스펙이 좋으면 좋을수록 좋아지는 캐릭터라고. 근데 이제 저처럼 좀 캐릭터 스펙이 어정쩡하면 여기서 뭔가 벽을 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반면에 신성검사 같은 경우는 초반에는 정말 키우기 어렵습니다만 영스 몇 개 배우면 완벽하게 환골탈태를 하잖아요. 그리고 암흑기사 바로 전에 나왔던 투사도 마찬가지죠. 초반에는 좀 별로지만 영스 다 배우면 스탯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사냥터가 업그레이드 됩니다. 그런데 가장 최근에 나온 이 암흑기사는 투사나 신검의 그 정도 효과까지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잠깐 제가 리스를 하면 암흑기사가 두 개 있어요. 이거는 클체로 바꾸면서 오영스를 획득한 암흑기사고, 그리고 이거는 일반 스킬만 배운 암기입니다. 제가 예전에 용던용으로 사용하던 암기예요. 그런데 이거 두 개 사냥터 차이가 그렇게 심하지가 않습니다. 아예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사냥터 차이가 있긴 있습니다만 그게 좀 미미해요. 예를 들어서 이거는 오만 육 층에서 미친 효율 보이고, 이거는 오만 사 층에서 그럭저럭 사냥하고, 그런데 둘 다 똑같이 오만 칠 층은 못 올라가는 뭐 이런 식이에요. 해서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암흑기사 부정적인 이야기를 좀 길게 했는데 그건 그거고, 광역사냥 하나만큼은 정말 일품이에요. 사냥을 무슨 낙엽 쓸듯이 해버리니까. 그리고 이벤트 던전이 좀 기대가 됩니다. 제가 이번에 리세 캐릭으로 암흑기사로 했거든요. 그리고 다음 리세도 암흑기사로 할 거예요. 그리고 이벤트 던전 미친듯이 돌려서 모든 템 제작에 도전해 보려고요. 그리고 이거 장풍 사냥 쏘는 게 은근히 재밌습니다. 보는 맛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 부캐 악세, 이거 조금 찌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짤짜리로 이것들을 만들었는데 짤짜리로 하면 이렇게 또 잘 뜨더라고. 일단 수정은 삼짜리 하나만 만들어 볼게요. 삼짜리 오십 퍼센트니까 둘 중에 하나 무조건 뜨죠. 무조건은 아니었고, 허허, 오십 퍼센트가 재물이었으면 육 티 타이밍이죠. 육! 그래, 괜찮습니다. 짤짜리로 한 거라 뭐 그렇게 타격은 없는데 기분은 좀 나쁘네. 뭐 없나? 그래, 이거라도 이거라도 하나 띄워서 기분이 좋아지도록 합시다. 세븐! 후, 아니다. 오늘은 진짜 날이 아닌 것 같습니다. 와, 안되네 오늘. 만약에 여기서 축대이 나오면 마조검 지릅니다. 다행이고요. 좋습니다. 해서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